아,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었는데. 힝, 아쉽다. 한 번 더 해보자.
수연아, 주일 아침인데 예배 드릴 준비해야지.
그냥 이렇게 놔두고 예배드리면 안 돼요?
수연아, 수원은혜교회 유아부 친구들 예배 드리는 모습 못 봤어? 저것 봐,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고 예배 드리는 모습이 얼마나 멋지니.
네, 알겠습니다.
주변을 정리해요.
엄마, 방 깨끗하게 다 정리했어요. 이제 예배드리면 돼요?
수연아, 잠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면 안 돼.
그럼 예배 드릴 때는 깨끗하게 씻고 단정한 옷으로 입어야지.
옷 갈아입기 귀찮은데.
깨끗하게 씻고 운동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아빠! 수연이랑 방 정리 다 하고 옷도 다 갈아입었어요. 예배 영상 틀어주세요.
수지야, 예배 드릴 때는 먼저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 놓고서 예배를 드려야지.
아, 그래요? 수연아, 성경책이랑 헌금 챙겨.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요.
수지야, 수연아, 예배 드릴 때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고 집중해서 예배 드려야지.
네.
네.
다른 자세로 앉고 옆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오늘도 가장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샬롬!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영상 예배 드리는 모습 선생님이 잘 보았어요. 멋지게 찬양도 부르고 기도손하고 예배 드리는 모습이 정말 멋졌답니다. 그럼 9월 첫째 주 우리 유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할 수 있지요? 자, 준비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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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된 먹된 먹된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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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새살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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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새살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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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날살이 뿅뿅뿅뿅뿅 많이 사랑이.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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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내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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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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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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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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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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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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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기 뿅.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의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 저희 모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한 주도 건강하게 지켜주신 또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코로나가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서로 얼굴을 보기도 힘들고 대화도 많이 못하는데 저희 어디서 있든 간에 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셔서 정말 아름답고 건강하게 잘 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속히 만날 수 있게 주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이승미 전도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새 힘 주셔서 부족하지 않게 아프지 않게 늘 건강하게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어려서부터 정말 하나님을 잘 알고 바른 신앙으로 양육되어져서 장차 하나님을 크게 높이며 주의 일을 크게 감당할 수 있는 큰 일꾼으로 주님 세워주세요. 어디서든 예쁨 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어디서든 해를 당하지 않게 주님 늘 동행하여 주세요. 우리 많은 선생님들 각자 갖고 있는 기도 제목들도 주님 아시죠? 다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하나님, 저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샬롬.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눌까요? 오늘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내가 좋아하는 간식을 빼앗아 먹는 친구들을 혹시 용서할 수 있나요? 오늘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타나요. 자, 전도사님하고 같이 외쳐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전사님이 큰 목소리로 그리고 천천히 말씀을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영상으로 예배 드리면서 같이 따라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 35절 말씀. 오늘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장 으뜸인 베드로 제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죠. 예수님, 예수님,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하나요? 7번이면 될까요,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베드로야, 7번 하고도 70번까지 계속해서 용서해 주어야 한단다. 그리고 이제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왕이 자기에게 엄청난 빚을 진 종에게 빚을 갚으라고 말하고 있단다. 내 전재산이라도 팔아서 빚을 모두 갚아라 라고 그 종에게 왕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그런데 그 종이 왕에게 빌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왕이시여, 조금만 참아주시옵소서. 왕이시여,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발 한 번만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종이 왕에게 부탁하고 있었어. 근데 왕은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너무 불쌍하게 생각해서 빚을 없애줬단다. 그런데 그 종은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그 사실에 너무 기뻤어. 야호, 신난다. 그런데 그렇게 돌아가는 길에 자기에게 또 돈을 빌린 친구를 만났어. 근데 그 친구를 보자마자 그 종은 그 친구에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지. 야! 너 내 돈 내놔! 돈 없어! 그러면 감옥에 가야 해! 그렇게 종은 친구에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지. 그 얘기를 들은 왕이 너무너무 화가 났어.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했어. 뭐라고? 내가 그 큰 빚을 없애줬는데 그 작은 빚을 진 친구를 감옥에 데리고 가겠다고? 그러면서 왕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지. 그놈도 감옥에 가두어라. 그렇게 이야기했어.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너희가 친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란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 들은 함께 나눈 말씀을 가지고 질문을 하나 할까요? 예수님께서 7번 하고도 70번까지 용서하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계속해서 끝까지 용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빚을 없애주셨나요? 우리의 죄도 그리고 우리의 죽음의 빚도 예수님은 갚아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죽음의 빚을 없애주셨던가 같이 그것을 용서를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자, 기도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자, 두 손 모으고, 자, 눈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용서할 줄 모르는 종과 같이 우리 친구들이 나의 간식을 뺏거나 나를 힘들게 할 때 그 친구를 용서하지 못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왕처럼 넉넉함으로 그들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서 모든 빚을 탕감해 주었던 하나님 왕과 같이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또 우리의 죽음의 빚을 하나님께서 없애주셨단과 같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용서받은 것을 기억하고 친구들을 사랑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온라인으로도 또 하나님 앞에 예배에 나와서 현장에서 헌금을 드린 우리 모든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늘 넘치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